네, 안녕하세요. 우리 LG씨엔에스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김교수입니다. 자, 현재 장마감 직전에 영상을 좀 촬영하고 있는데 지금 LG씨엔에스가 지금 10% 넘는 급등을 좀 보여주고 있죠. 일단은 우리가 분봉으로 봤었을 때 어땠습니까? 오늘 장 초반에 살짝 오르고 그리고 오후장에 갑자기 오른 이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결국 오늘 LG씨엔에스 뉴스가 두 개나 나왔어요. 오전에는 LG씨엔에스 오픈 AI 국내 총판 계약을 체결했고 그 다음에 방금 뜬 뉴스죠. 방금 뜬 뉴스인데 네이버가 AI 국가대표에서 탈락했다. 근데 반면에 LG는 합격을 했다. 주주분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 장중에 21%까지 이상까지 올라간 우리 LG씨엔에스인데 이제 중요한 질문 하나가 남죠. 그래서 이거 어디까지 갈 수 있느냐, 이게 굉장히 중요하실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장 마감 직전이기도 하고 우리가 차트 보면서 설명을 드릴 테니까 우리 LG씨엔에스 우리 굉장히 좀 힘드셨을 거예요. 우리 주주분들 많이 물려 계시고 힘드신 종목 중에 하나실 텐데 우리 LG씨엔에스는 이제 앞으로 우상향을 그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버티는 자가 승리를 거머쥔다. 이 뜻이 맞는 거죠. 주주분들 이미 저점은 나왔고 결국에 이렇게 우상향을 그리면서 올라가 LG씨엔에스니까 우리가 이 고점과 저점 필요점을 맞추면 우리 고점에 물려 계신 분들 어떻게 할 수 있다? 평단가를 낮출 수 있고 어떻게 한다? 손실을 빠르게 수익으로 전환할 수 있는 방법 알려드릴 테니까 오늘 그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부터 우리 LG씨엔에스를 어떻게 대응하느냐에 따라서 이 단기적으로 몇 퍼센트 차익을 가져갈 수 있고요. 중기적으로는 수익률의 극대화, 그리고 장기적으로 갔을 때 계좌 리스크의 최소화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오늘 단기, 중기, 장기적인 관점에서 오늘 심층 분석 도와드릴 겁니다. 영상 시작 전에 구독이랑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영상 만드는데 큰 힘이 되니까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영상 마지막에 제가 어렵게 가지고 온 종목 선물로 준비를 해드렸으니까 끝까지 보시고 나서 함께 대응을 하셔서 수익을 극대화하시는 현명한 주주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일단은 먼저 재료부터 설명을 좀 해드리자면 우리 이거 그냥 테마주 아닙니다. 이거 앱 오픈 AI 챗 GPT Enterprise 총판을 맡은 거고 결국에 정부 AI 프로젝트에서 LG가 최고점을 찍었다라는 거예요. 이 내용 자체가. 이 말은 뭐냐면 이 LG그룹이 국내 AI 주도권 경쟁에서 한 발 앞서 있다라는 이런 식의 시장이 받아들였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처럼 이 거래량이 터지면서 20% 이상의 급등이 나와줬다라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 주주분들 지금 차트를 한번 보시게 됐었을 때, 자, 지금 주가 어디냐면 올라올 때까지 올라와서 딱 문 앞에 서 있는 자리예요, 주주분들. 왜냐면 바로 위에 이 대형 매물대가 있기 때문입니다. 주주분들. 여기서부터는 뉴스 좋다만으로는 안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고점 구간 하나씩 하나씩 우리가 설명을 해드릴게요. 자, 가장 먼저 가까운 고점 구간은 어디냐면 이 71,000원에서 72,000원 사이에요. 이 구간은 과거에 엄청 많이 쌓여있던 자리이기 때문이에요, 주주분들. 이런 보통 이런 데 오면요, 하루 흔들리고 윗꼬리가 나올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급등에 대한 단기 목표 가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내일장까지 충분히 오를 수 있는 재료이기 때문에 주주분들. 그리고 우리가 여기까지 올라오고 더 이상의 급등이 나오게 했을 때 2차 고점은 어디냐면 이 75,000원에서 77,000원 사이입니다. 여기는 진짜 힘든 자리예요. 추가 뉴스, 예를 들면 정부 추가 지원, 대형 수주, AI 관련 시장의 급등 이런 게 같이 안 나오면 여기까지는 올라가기 쉽지 않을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내일까지 주주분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주주분들 유튜브에서 막 AI 대장주 이런 말 나오고 개인들 몰리면 어디까지 보냐면 진짜 한 8만원까지 보긴 봐요. 이건 과열 구간이기 때문에 이건 현실성이 없습니다, 주주분들. 그러니까 우리 여기서 일단은 매수도 하시면 안 되고 매도도 하실 자리는 아니에요. 우리가 어디서 일단은 저항을 맞는지 이걸 실시간으로 보고 나서 우리가 대응을 시작해 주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주주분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아래 지지선은 어디가 중요하냐, 이 65,000원 이제 지지선을 바뀔 겁니다. 제가 이거 오늘 호재 뉴스가 나와서 이 저항선을 시원하게 뚫어줬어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체크하는 이 분홍색과 빨간색 체크하는 이 65,000원은 이제 지지선으로 작용할 겁니다, 주주분들. 이렇게 지지를 높여가면서 저항을 높여가면서 우상향을 보여줄 LG CNS니까 우리 주주분들 이거 절대 놓치시면 안 돼요. 제가 고점에서 매도, 저점 매수 이렇게 반복함으로써 우리 고점에 물려 계신 평단가 낮추고 손실을 빠르게 수익으로 전환할 수 있는 우리 현명한 주주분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지금 외국계 수급 들어오고 있고 프로그램 매수세도 들어오고 있는 거 봐서는 충분히 내일까지도 올라갈 LG CNS니까 제가 내일 이 고점에서 막히는지 이거 실시간 보고 나서 얼마 원단위 몇 퍼센트 비중으로 알려드릴 거고, 내일만 알려드린 게 아니라 장기간 알려드릴 거예요. 우상향을 그리되 단기 고점과 저점을 필연적으로 맞춰가면서 우리가 올라갈 거기 때문에 이게 우리가 100% 오른다고 가정해서 우린 이걸로 160%에서 200% 수익률을 만들 수 있다라는 거, 이걸 놓치실 건가요? 아니에요, 주주분들. 제가 이 고점 저점 실시간을 얼마 원단위 몇 퍼센트 비중으로 알려드릴 테니까 구독이랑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상단에 제 개인 번호 하나 띄워드렸습니다. 일단 문자로 뭐라 보내주시면 되냐, LG라고 문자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제가 빠르게 확인하고 이 구독자님이라 소중하게 저장한 다음에 단체 문자 발송을 어떻게 했다? 고점 매도 타점과 저점 매수 타점 귀신같이 맞춰드릴 거니까 우리 주주분들 이거 놓치지 않고 대응하셔서 수익을 극대화하시는 현명한 주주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해하셨죠? 자, 여기까지 영상 시청해주신 열정 가득한 주주분들, 제가 선물도 한 가지 가지고 왔는데 이 선물이 뭐냐면 최소 500% 이상 수익을 기대할 수 있는 종목이고요. 제가 정말 어렵게 가졌고 너무나도 중요하게 생각하는 종목이니까 꼭 끝까지 보시고 나서 함께 대응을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해하셨죠? 아, 그리고 제가 LG씨엔에스 소통방에서 뭘 알려드리냐, 블록딜 시점 언제 터질 수 있다, 제가 이런 거 알려드리니까 실시간 공유 시황 같은 거 다 알려드리니까 LG라고 빨리 문자 남겨주시기 바랄게요. 제 선물 어떤 건지 설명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우리 열정 가득한 주주 여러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제가 여러분께 선물 하나 준비했습니다. 요즘 상황, 시장 상황 솔직히 말해서 너무 어렵죠. 지수는 흔들리고 수급은 꼬여있고 개인 투자자분들 입장에서는 이게 진짜 재료인지 아니면 단기 세력의 작전인지 구분하기가 정말 쉽지 않은 구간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 혼란을 정확하게 정리해드리려고 합니다. 최근 이런 흔들리는 장 속에서도 이 세력들이 집요하게 움직이는 특정 테마, 바로 이 무상증자 테마인데요. 자, 무상증자로 하면 무조건 오르는 거 아니냐, 주가 오르는 거 아니냐, 이렇게 단순하게 생각하시는 분들 많은데요. 오늘 영상에서는 이 진짜 세력이 들어오는 이 무상증자와 이 개인들만 몰리는 단기 이벤트성 무상증자의 차이, 이 부분을 명확하게 구분해서 말씀을 드릴 겁니다. 그래서 단순 이론 설명이 아니고요. 실전에서 어떻게 걸러내야 하는지, 어디를 보면 되는지 영상에서 정확하게 분석 도와드릴게요. 자, 그러면 이 쓸데없는 기대감은 버리고 기본부터 하나씩 차분하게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무상증자라는 거를 좀 모르시는 분들은 있는데, 이게 회사가 기존 주주들에게 추가 자금을 받지 않고 신주를 무료로 배정하는 방식입니다. 즉 회사는 이 자본금을 늘려가지고 이 재무구조를 강화하는 효과가 있고, 이 주주 입장에서는 내가 가진 이 주식수 늘림으로써 시장에 거래되는 주식의 유동성이 증가하게 됨으로써 어떻게 됩니까? 주가 상승을 기대해 볼 수 있는 종목 중에 하나예요. 이게 특징입니다. 근데 이게 중요한 거는 단순한 숫자 누름이 아니에요. 이 무상증자를 발표하는 기업들은 대부분 이미 내부적으로 이 자본 확충 계획과 향후 성장 로드맵을 준비하고 있는 경우가 많아요. 이게 바로 시장에서 이 세력들의 자금이 붙는 이유입니다. 세력들은 단기 뉴스보다 이 확실한 이 구조의 변화를 노립니다. 자, 예를 들어 볼게요, 주주분들. 대표적으로 이 소룩스라는 종목이 있었습니다. 자, 권리락 이전에 4,600원에서 44,000원까지 오르는 무려 900% 이상의 상승을 보여준 종목이죠. 거의 10배 가까이 오른 거예요. 이게 권리락 이전에 매집을 차근차근 해놨다가 다시 한번 이 무상증자 이슈로 인해서 폭등을 해준 거. 그리고 우리 주주분들 잘 들으셔야 돼요. 이 노터스라고 종목이 있었는데 현재 이 HLB 바이오스텝이라는 종목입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권리락 이전에 차근차근 조용히 매집을 했다가 3,800원에서 43,950원까지 무려 1000%의 상승을 만들어냈다고요, 주주분들. 이게 1대8, 1대10 무상증자 같은 경우에는 거의 진짜 9배에서 10배 가는 종목입니다. 이게 무상증자 테마의 위력이에요, 위력. 단순히 주식수를 늘린다고 끝나는 게 아니라 이 세력들이 이 타이밍에 진짜 집중적으로 차근 야금야금 매집을 함으로써 거래량을 터트리면서 어떻게 합니까? 미친 폭등을 만들어낼 수밖에 없는 종목 중에 하나예요. 자, 주주분들, 제가 이번 준비한 종목은 뭐냐면요, 이 3년 동안 이 세력 매집이 꾸준히 이루어진 종목입니다. 즉 단기 이슈로 흔들리는 테마가 아니고요. 강력한 상승 파동을 확신하고 있으며 이 지지라인 체크했고 바닥까지 확인했습니다. 제가 안전하게 일단 목표 수익률은 500% 이상이라고 제가 기대해 볼 수 있고요. 이 세력의 평단가까지 확인했습니다. 우리 바쁘신 직장인이나 이 자영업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이 세력 매집 종목이기 때문에 우리 주주분들 상단에 히든이라고 좀 문자를 좀 보내주시면 제가 우리 구독자인지만 확인하고 제가 여러분들께 이 대형 세력 매집 종목 이 무상증자 정보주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전달을 해드릴 거예요. 이해하셨죠? 우리 주주분들 솔직하게 말씀드려서요, 현재 주가의 바닥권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 구간에서 이 외인과 이 기관들이 같이 들어옵니다. 자, 여기서 세력의 심리가 어떻게 작동하느냐, 이 무상증자라는 카드를 던져서 시장에 이유 있는 상승을 연출합니다. 그때 개인들이 뒤늦게 들어가면 이미 상가 가 있는데 어떻게 들어갑니까? 이미 세력은 1차 수익 구간에 들어가 있겠죠. 그러니까 이 무상증자 때문에 사전 포착이 생명이란 거예요. 제가 말씀드렸던 이 소룩스와 이 노터스 같은 종목도 최근 2년간 이 무상증자 발표 이후 급등한 종목들 다 살펴보면 공통점이 하나 있어요.
자, 공시 전에 거래량이 서서히 증가를 합니다. 거래량이 서서히 증가를 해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일봉상에서 이 121선과 241선 동시에 돌파를 합니다. 이 세력 평단 대비해 이 괴리율이 마이너스 5% 이하로 줄어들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 패턴이 나오면 거의 3개월 내에 200%에서 500% 이상 상승을 기대해 볼 수 있다라는 거예요, 주주분들. 그래서 제가 준비한 이 히든 종목이 바로 이 세 가지 조건을 충족하는, 제가 만족하는 종목이기 때문에
우리 주주분들 이거 놓치시면 절대 안 된다 먼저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 주주분들 유보율이 10,000%이기 때문에 이 히든 종목 받고 싶으신 주주분들 진짜 최소 500% 이상입니다. 문자로 상단의 개인 번호로 교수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빠르게 확인하고 이 PPT 전략 파일과 이 종목명 그리고 어디에서 매도해야 되는지 정확하게 알려드릴 테니까 우리 주주분들 꼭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이해하셨죠? 다음 종목 분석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